<gasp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크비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배드워즈가 또 신키트를 출시했죠. 솔직히 이번에 떡밥 보고 번들로 나올 줄 알았거든요. 아니네. 개별로 그냥 399로벅으로 판매를 하네요. 일단 신키트 능력을 간단하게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키트 같은 경우에는 무브먼트에 속하는 친구고요. 상점에서 40철로 삼지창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이 삼지창을 구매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던질 수가 있는데, 이걸 적에게 던지게 되면은 맞고 나서 적이 한 1.5초 정도 기절을 하고 돌진을 하면서 20 데미지를 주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걸 벽에다 던졌다. 벽 쪽으로 끌려가면서 한 4초 동안 매달리게 됩니다. 아직 제대로 써보지 못했어가지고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그림자냐 이거? <laughs> 쟤 뭐지 저게? <laughs> 씨. 오케이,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지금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 요즘 구독자가 점점 떨어지고 있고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구독을 점점 안 누르기 시작하는데, 지금 보고 있는 당신! 너 말이야, 너 당장 구독 누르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벤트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만약 3만 명을 달성하게 된다면은 키트 20개를 뿌리는 이벤트 대신 6500로벅스를 뿌리고 플러스 공포게임 켠왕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판 시작을 해왔습니다. 삼지창을 던지는 키트? 솔직히 생각만 해봤어. 바다 컨셉 하면 빠질 수가 없긴 하거든요. 오케이, 삼지창 바로 샀습니다. 보이시죠 이거? 야, 간지 폭풍인데 그냥? 여기다가 바로 한번 써. 돌진! 계란 뻘짓하다가 죽었다 쟤. 그렇지! 후어! 야! 야! 아, 이 키트 재밌네. 이 딱 그거야, 예능용 키트. 그래서 야, 일로와. 오케이, 잘 가시고. 이제 가서 요, 아, 야, 오케이, 오케이. 키트를 메커니즘 완벽히 파악. 딱 진짜 grappler야. 오케이, 다이아 파밍 할 때도 이 뭐지? <laughs> 뭐지, 내가 잘못 던졌나? 아, 거리가 짧나? 아, 거리가 짧은 거였네. 근데 거리가 짧으면 얘가 의미가 있나? 아, 근데 이동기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갈 때? 오, 되게 편해. 근데 버프가 좀 더 필요해, 내가 보기에는. 그래도 막 누구처럼 막 우주 폐기물은 아니죠. 근데 이게 약간 신키트라 그런 걸 수도 있어. 신키트만의 약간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얘가 안 좋은 성능이 확실히 드러나는 데가 좋아 보여. 그냥 절대신 그 자체. 트리톤?
어? 야, 낙댐! 야, 낙댐 안 받았다. 어? 니게로! 미친 키트. 이타돌이냐? 아니, 무슨 후디를 뭐냐고. 여기서 아, 야, 이렇게 기절. 으! 오케이, 쌀가시고. 좋은데 되게? 어, 여기서 한번 실험해보자. 봤냐? 영향을? 나는 신뢰의 도약이었는데 신키트 너에게 실망했다. 이 개쓰레기. 안녕? 안녕? 아, 저 친구 안되겠네. 내 허락 없이 에메랄드를 먹어? 나 안되겠다. 일로 와라. 나 이동기 키트야, 이 친구야. 여기서 설치를 바로 딱 하고. 그렇지, 이거야. 어이구 아파, 어이구 아파, 어이구 아파. <laughs> 슛! 오케이, 잘 가시고. 어, 활을 들어? 나 안되겠다. 으! 어. 야! 안녕? 너 기절이야, 이 친구야. 잘 가고. 안녕? 너 기절이야. 잘 가시고. 빨빨빨빨빨빨. 오! 오지마! <laughs> 야, 이 개사기인데? 야, 바로 빠져나왔어, 막. 으! 야, 이겨야 돼! 오! 오! 야, 살았어! 으! 오케이. 어! 이게 뭔 상황이지, 이게? 설마, 설마. 오케이. 오케이, 잘 가시고. 슛! 오케이. 어, 야, 선생님. 아, 야, 기절 개사기다, 이거. 근접해서 쓰고 한 몇 대 때리고 들어가거든? 한두 대 정도는 더 때리고 들어갔는데, 이게 개사기. 아, 야, 와. 개사기인데?
판단이 미흡해가지고 오겠지. 신들을 버려야 되는데. 네. 야, 잠시만. 와, 야, 이걸 석궁을 사버렸는데? 일로와. 야, 이 자식아. 그게 덤비래, 누가? 잘 가시고. 아까 보니까 넉백 한 번에 받았던 것도 그렇고 기절 한 번 당하면은 솔직히 엔더펄이 아닌 이상 이기긴 힘들지 않을까. 진짜 딱 그거다. 근접에서 이기라고 맞는 것 같아. 솔직히 잘만 쓰면 대시거리가 거의 한 20칸이거든요. 네. 아, 야, 석궁이다. 큰일 났는데? 와, 큰일 났다. 와, 야, 졌다. 아, GG. 되게 숙련도가 필요한 친구야, 얘는. 근데 솔직히 두 번째 판 봤을 때 기절이 그냥 개사기입니다. 기절이 다해 그냥. 어? 아니, 야, 이 멍청. 근접에서 얘 뿌리면 진짜 아무도 못 이기더라고. 내가 보기에는 이동기도 이동기인데 근접에 특화를 시켜놓은 것 같아. 오케이. 잘 가시고. 변수 창출이 되게 잘 되는데, 이거? 이동기 치고도 되게 역할을 잘해요. 최대 20칸까지니까. 오케이. 아, 개 좋은데, 이거? 오케이. 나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그르, <laughs> 죽을 뻔. 어떤 데를 변수 창출. 오케이. 얘도 클러치 되냐, 혹시? 클러치!
네, 근데 진짜 의외로 한 입만 해봐. 진짜 이게 빈말이 아니라 성능이 너무 좋아요. 메커니즘 자체가 솔직히 벽에 매달린다는 메커니즘이 야민이 이후에는 없었단 말이에요. 심지어 시도도 걔가 처음이었고. 근데 그런 거 치고는 키트 완성도가 되게 좋긴 해. 친구 안녕? 혹시 나를 찾고 있었니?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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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포기하지마. 아니야, 할 수 있어. 왜 그래. 솔직히 내가 제일 나쁜 것 같아. <laughs> 아니야, 기다려봐. <laughs> 아, 너도 이걸 기다리고 있었구나. <laughs> 이렇게 블록도 이렇게 오를 수가 있고요. 점프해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GG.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트라이톤이라는 키트를 한번 써보았는데요. 이게 진짜 성능 거짓말 안 치고 요거 있지, 대시만 좀 고쳐줘봐. 진짜 그러면은 괜찮을 거야. 아, 그래도 오랜만에 예능용이면서 되게 실력용 키트가 나오긴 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크바!